네, 안녕하세요. 천이서입니다. 자, 오늘 모티브링크 주가 흐름을 보도록 할 건데, 일단은 이제 금요일장 흐름부터 조금 말씀을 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전체적인 흐름 이어서 말씀을 드릴게요. 자, 일단 금요일날 주가가 어쨌든 간에 플러스 영 점 오사 퍼센트 빨간불은 들어왔어요. 이제 양봉은 맞는데 기본적으로 이제 여기서부터 바로 추세 전환이 될 거다라고 보기에는 조금 애매한 부분들이 있어요. 그러한 부분들을 체크를 해야 우리가 최대한 이제 뭐 저점에서 뭐 신규 매수나 추가 매수 대응을 하고 얼마 기다리지 않은 상태에서 주가 급등이 나올 때 고점 매도를 할 수 있는 건데, 한마디로 저점이 애매한 구간에 들어가면 안 돼요. 여러분이 만약에 이러한 구간에서 매수가 들어갔다고 생각해봐요. 혹은 이러한 구간에서 매수가 들어갔다고 생각해봐요. 그러면 이렇게 하락, 하락, 낭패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항상 매수는 신중하게, 매도는 과감하게 진행을 해야 되는 부분이고, 일단은 이제 이 금요일장 흐름이 살짝 아쉬운 부분들은 기본적으로 이제 양봉이 나오긴 했어요. 근데 중요한 건 뭐죠? 전일 이렇게 음봉이 두 개가 떨어졌죠. 이때 음봉 떨어졌던 거래량이 이백오십만 주, 여기 음봉 떨어졌던 거래량이 삼백칠십만 주예요. 그쵸? 한마디로 이게 음봉이 이렇게 연달아 두 개가 나왔다. 그러면 그만큼 하락 추세가 이어진다는 건데, 그럼 만약에 여기서 바로 이렇게 추세가 전환이 되려면 우리가 첫 번째 어떤 게 바뀌어야 될까요? 우리가 하락이 이렇게 계속 나올 때는 결과적으로 뭐예요? 매도세가 매수세보다 우위에 있는 거죠. 그쵸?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이 일단 추세 전환이 바뀌려면 이게 뭐야? 반대가 돼야 돼요. 매수세가 매도세보다 우위로 가야 된다는 거죠. 그러려면 기본적으로 매도세에서 나왔던 이 거래량보다 매수세가 조금 더 많이 나와줘야 돼요. 그죠? 근데 이 목요일날 거래량이 삼백칠십만 주예요. 음봉인데. 그리고 어쨌든 간에 이 금요일날 거래량이 백이십만 주예요. 거래량이 일단 줄었어요. 그러면서 양봉이 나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추세 전환이 완전히 됐다고 보기엔 어렵다라고 봐야 되는 거고, 두 번째는 일단은 전일 저점은 이탈을 하면 안 되죠. 그렇죠? 일단은 전일 저점이 만 천백오십 원, 만 천백오십 원이었죠. 근데 여기 전일 저점은 만 구백 원이었어요. 전일 저점이 이탈되면 안 돼요. 이것도 약간 아쉬운 흐름인 거고, 그리고 이왕이면 우리가 완전히 상승 장악형 캔들이 떠야 돼요. 그렇죠? 한마디로 전일 매도세를 잡아먹는 이렇게 상승이 나와야 된다는 거죠. 그렇죠? 그랬을 경우에 이렇게 추가 슈팅 가능성이 있는 거죠. 근데 그 흐름이 안 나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조금만 더 추세를 지켜봐야 된다라고 봐야 될 거고, 굉장히 도-, 좋은 부분도 있어요. 제가 앞에서는 안 좋은 얘기를 했다면 좋은 부분, 다행인 부분은 뭐냐면 일단은 확실하게 패턴이 바뀌었어요. 패턴이. 패턴이 더 좋게 바뀌었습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면 봐봐요.
똑같이 여기서도 급등은 나오죠. 종가 이십오 퍼센트 마감이에요. 똑같이 급등 나와요. 십구 퍼센트 마감이에요. 그죠? 근데 중요한 건 여기서 하락이 나왔을 때 하락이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 나왔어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십일 퍼센트 나왔어요. 한마디로 얘기해서 이 음봉이 어때요? 굉장히 크다라는 거야. 그리고 마이너스 십 퍼센트 넘게 빠졌다는 거고. 근데 지금 이렇게 똑같이 주가가 급등이 나오고 난 다음에 하락 조정이 나올 때의 폭이 어때요? 마이너스 칠 퍼센트, 마이너스 그냥 없이 종가 강보합권에서 끝났어요. 한마디로 확실하게 뭐예요? 하방 압력이 이번 패턴에서는 줄어든다 라는 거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쵸? 여기서는 하락 패턴이 셌기 때문에 돈이 들어왔던 구간을 깨고 내려왔거든요. 그쵸? 근데 이번에는 하락 패턴이 약해요. 그렇기 때문에 돈이 들어왔던 이 최초의 구간을 안 깰 가능성이 커요. 그리고 우리가 제가 중요했다시피 여기서 장대 양봉이 나왔는데 바로 급등이 되지 않는 이유, 제가 뭐라고 했었죠? 말 그대로 다중바닥, 말 그대로 이중바닥, 말 그대로 쌍바닥 패턴이 안 나왔기 때문이야. 여기서 바로 급등이 될 거였으면 이 저점, 여기서 나왔던 저점을 안 깨고 여기서 이 장대 양봉이 이 저점 위로 올라갔어야 되거든요. 그러면 주가는 어느 정도 쌍바닥 찍고 급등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져요. 못하더라도 이 추세를 유지하면서 아래에서 다중바닥 패턴이 나왔겠죠. 근데 어쨌든 간에 여기서는 뭐야? 이 패턴이 깨졌다는 거야. 그럼 지금 우리가 중요할 거는 뭐예요? 여기 최저점이 얼마예요? 구천오백오십 원이에요. 이번 하락 조정이 나올 때는 우리가 뭘 체크해야 돼? 구천오백오십 원을 깨면 안 돼요. 그쵸? 그럼 뭐야? 여전히 이 바닥권에서 매집하는 금액 어느 정도 돈이 들어오는 흐름은 나오지만 한마디로 뭐야? 주가를 좀 더 빼면서 살짝 매집을 하겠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 우리가 체크해야 될 건 모티브링크가 구천오백오십 원이 안 깨지는 상태에서 지지가 되는지, 안 깨진 상태에서 추세 전환이 되는지 그 부분을 먼저 체크를 해야 됩니다. 그쵸? 자, 그러면 일단 우리가 중요한 게 아까 제가 얘기했듯이 기본적으로 나와야 되는 건 뭐야? 첫 번째는 매수세 우위가 먼저 잡혀야 돼요. 그쵸? 한마디로 이렇게 하락 조정이 나오잖아요. 그쵸? 매수세, 한마디로 전일 거래량보다 많아지면서 이렇게 확실하게 양봉이 떠야 됩니다. 급등이 아니어도 괜찮아요. 그쵸? 이렇게 이제 매도세보다 매수세가 우위로 잡혀야 되는 거고, 그리고 지금 벌써 이제 좀 있으면 뭐가 나와요? 이십일선이 나와요. 이십일선. 그쵸? 일단은 이십일선이 나왔을 때 이십일선 위로 캔들이 형성이 되느냐, 이십일선 아래에서 캔들이 형성되느냐, 그거를 먼저 봐야겠죠. 지금 거래일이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지금 십육 거래일이거든요. 그쵸? 십육 거래일이면 앞으로 사 거래일 뒤, 그쵸? 그리고 오 거래일째에 이십일선이 아마 형성이 될 거예요. 그러면 그게 결과적으로 언제입니까? 다음 주에, 바로 다음 주. 그쵸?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중요한 거는 뭐예요? 저점이 잡히는 날짜는 결과적으로 추세가 전환되는 거 확인할 수 있는 날짜는 삼월 십칠일부터 삼월 이십일일 이 주에 어느 정도 잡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이 모티브링크가 주봉상으로 봤을 때 어때요? 지금 주봉상으로 봤을 때 결과적으로 전주보다 뭐예요? 거래량이 증가가 됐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양봉으로 끝난 겁니다. 그렇죠? 결과적으로 얘가 만약에 이십일선 위로 상승이 잡힌다. 그러면 이번 주에 나왔던 거래량보다 더 증가가 된다. 이러면 뭐예요? 말 그대로 이 고가를 뛰어넘는 상승. 그러면 뭐예요? 이 전주에 나왔던 음봉도 뒤덮는 상승이 나옵니다. 그렇죠? 그렇게 되면은 뭐야? 여기까지 그냥 한 방에 슈팅 나올 가능성이 많아요. 한마디로 다음 주 월화에 거래량이 많이 터지는 거를 우리가 기대를 해야 돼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그러한 내용들도 일단 월요일장에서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 모티브 링크가 중요한 거는 악성 매물대가 나올 게 아예 없다라는 거예요. 그렇죠? 지금 보면은 남은 이 기간수 유통물량 걸려 있는 게 다 육 개월짜리예요. 육 개월짜리. 삼 개월짜리는 뭐 볼 필요도 없어요. 삼 개월짜리는. 삼 개월짜리는 나와봐야 구만 주야. 장난이에요, 이거. 전혀 신경 안 써. 그리고 삼 개월이라고 해봐야 어차피 여기 상장이 이월달이거든요. 삼 개월 뒤라고 해봐야 오월달이에요. 오월달. 그러면 우리가 중요한 거는 삼월달, 사월달, 이 삼월달, 사월달에는 나올 만한 악성 매물대가 아예 없다라는 겁니다. 그쵸? 왜? 다 삼 개월짜리 구만 주고 메인 물량들은 육 개월 뒤에 나오거든. 근데 우리가 하나하나 신경을 써야지. 뭐? 최대 주주 오 퍼센트 이상 물량이 좀 많은 김기철, 이 칠십만 주, 이 물량이 언제 나올지를 신경을 써야 되는데 이 칠십만 주는 이미 물량이 다 나왔습니다. 그쵸? 언제 나왔어요? 이월 이십일 날. 언제 나왔어요? 이월 이십일일 날. 칠십일만 주를 사십만 주를 이월 이십일 날 팔고 사월 이십일일 날 삼십만 주. 얘는 물량이 끝났어요. 한마디로 여기 상한가 갔을 때 그 다음날 갭 뛰었을 때 이때 그나마 오 퍼센트 이상 가지고 있는 개인 물량을 다 나왔다는 거야. 그럼 지금 뭐야? 앞으로 나올 악성 매물대는 없다는 거예요. 그 바닥권에서 지금 물량이 들어왔습니다. 그 물량이 적지 않아요. 여기 천이백만 주, 여기 천이백만 주. 얘 유통 물량이 대봐야 삼백만 주입니다. 천이백만 주면 처음 장대 양봉 나왔을 때 물량을 네 배 이상 돌린 거고 그 다음 장대 물량 나왔을 때 네 배 이상 돌린 거예요. 그러면 이 유통 물량들은 이미 큰손, 쩐주들이 다 휩쓸었다 라고 봐야 돼요. 그쵸? 그럼 얘는 결과적으로는 둘 중에 하나예요. 이러한 자리를 안 깨고 여기서 바로 급등을 주던가 아니면 이렇게 한 번 더 빼고, 그쵸? 계단식 하락, 장대 양봉 나온 뒤로 이렇게 세 번을 빼고 여기 바닥권에서 장대 양봉으로 마지막 마무리, 매집 마무리를 짓고 급등이 나오던가 시나리오는 둘 중에 하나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거에 관련된 내용들이 다음 주면 어느 정도 윤곽이 잡혀요. 한마디로 얘기해서 뭐예요? 다음 주에 저점이든 고점이든, 그쵸? 한 번 더 주가를 빼면서 저점이 잡히던가 아니면 바로 급등이 되면서 고점이 잡히던가 둘 중 하나의 가능성이 매우 많을 거라는 거고, 그러한 추세는 거래량의 법칙상 월화 정도면 이미 윤곽이 나올 거라는 말입니다. 그러한 내용들을 이제 덧붙여서 제가 어느 정도 고점 매도에 관련된 타점 신호, 저점 매수에 관련된 타점 신호를 드릴 거예요. 일단은 제가 최근 들어서 올릭스를 그런 식으로 진행을 했거든요. 올릭스가 보면은 고점 시킨 날짜가 언제예요? 삼월 칠일입니다. 그쵸? 삼월 칠일 날 고점이 잡혔는데 삼월 칠일 날 주가를 매도하려고 한다. 무조건 늦어요. 왜? 본인이 매도하려고 할 때쯤에는 이미 윗꼬리 달리고 밀린 상황이라는 겁니다. 왜 이런 흐름이 나올까요? 이 고점 윗꼬리가 잡히기 전까지는 뭐야? 장대 양봉이었을 거예요. 그쵸? 그러면 이 아래 매수 호가창이 줄줄이 걸려 있었을 거야. 그 아래 매수 호가창으로 그냥 물량을 한 번에 매도 주문 넣으면 바로 하락후에 걸립니다. 눈 깜짝할 사이에 이미 윗꼬리는 실시간으로 보고 있어도 잡힌다는 거야. 한마디로 고점 매도는 뭐예요? 미리 매도 주문을 넣는 것 외에는 방법이 없습니다. 장 시작하자마자 넣어야 돼요. 그쵸? 그러면 장 시작했을 때는 여기 시가가 얼마예요? 마이너스 이 퍼센트야. 고가가 얼마야? 플러스 팔이야. 장 시작했을 때 넣으면 뭐야? 매도 주문이 걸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얘는 뭐예요? 삼월 칠일 이전에 하루 이틀, 이, 삼 일 전부터 고점 매도 타점을 잡아 놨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쵸? 올릭스 제가 여기서 삼월 칠일이었죠. 며칠이에요? 여기 지금 삼월 사일입니다. 삼월 사일 날 제가 지금 뭐라고 얘기합니까? 들어보세요. 지나고 있어요. 한 시 십일 분, 이십삼 초, 이십사 초, 이십오 초 지나가고 있어요. 그쵸? 이 구간에서 전량 매도를 우리는 하지 않습니다. 자, 천이서 구독자분들 지금 이 자리 현재 육만 이백 원 전후 왔다 갔다 하고 있거든요. 이 구간에서 일단 절반 매도 진행합니다. 그쵸? 그리고 남은 절반은 가지고 있으세요. 이 남은 절반은 말 그대로 실시간 대응합니다. 그쵸? 그리고 이 구간에서 분명히 이렇게 흔들리는 흐름 올 거예요. 그 흔들리는 흐름이 이 구간까지도 올 수도 있고 혹은 이 아래까지 뺄 수도 있어요. 어디 구간에서 지지가 되는지를 보고 절반 매도했던 거 어떻게 아래에서 다시 재매수로 회수를 들어갈 거예요. 얘기하죠. 결과적으로 삼월 사일 육만 이백 원을 얘기해요. 여러분 육만 이백 원 자리가 여기입니다. 완전 꼭대기의 자리예요. 그쵸? 삼월 사일이면 어디예요? 삼월 사일이면 어디, 어디입니까? 자, 삼월 사일이면 자리가 여기예요. 여기. 여기. 이 날짜가 현재 삼월 사일의 자리입니다. 한마디로 얘네들이 여기서 첫 차익 실현 때리고 남은 물량을 올려서 여기서 엑스트라는 흐름이었어요. 그리고 제가 얘기했죠. 어디 구간? 이 구간까지 빠질 거다. 하단에서 재매수해라. 정확하게 하단 찍고 바로 반등 나옵니다. 모티브 링크도 제가 이런 식으로 세력들이 첫 차익 실현이 나올 때 고점 매도에 관련된 가격을 드릴 거예요. 그러한 부분들은 공일공 삼이일이 오이사팔 이쪽으로 모티브라고 문자를 보내서 이러한 내용들을 꼭 다 받으시고, 구독을 했다고 해서 문자가 나가지 않아요. 구독을 했다라고 문자를 주셔야, 구독자 문자 인증을 주셔야 이러한 내용들이 나갑니다. 이러한 내용들은 구독자분들한테 전부 다 무료로 진행이 되고 있고, 제가 개인 채널 천이서주식티비를 운영하고 있는데 오만 구독자가 될 때까지는 무료로 진행을 할 거예요. 모티브링크를 이럴 수가 있어요. 야, 이거 현대차 전기차 때문에 급등을 하는 거잖아. 지금 트럼프 때문에 뭐 전기차에 관련해서 주가 급등이 나오고 있어? 여러분, 현대차가 전기차 생산 확대에 관련된 수혜를 모티브 받고 있는 거죠. 현대차가 현대차의 핵심 부품을 공급 중인 거죠. 현대차에 관련된 수혜가 어디인 것 같아요? 지금 미국인가요? 아니에요. 유럽이에요. 현대차가 최근에 유럽 전기차 시장 공략을 위해서 현지 생산에서 확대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유럽 쪽의 전기차 시장은 살아나고 있어요. 애초에 전기차는 뭐예요? 유럽이 대세였어요. 그쵸? 지금 이게 뭡니까? 유럽이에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거기에 관련된 내용과는 별개로 어느 정도 약간 현대차, 유럽에 관련된 부분으로 수혜를 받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우리는 이 내용에 관련해서 저점 매수, 고점 매도가 제가 봤을 때 빠르면 삼월 안에 진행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왜? 이미 유통 물량의 배 이상, 거의 여덟 배 가까운 물량들을 이미 다 장악을 했어요. 바닥권에서. 그럼 뭐야, 이제 쏘아 올려서 엑스하는 흐름이 나와야 됩니다. 얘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빠질 때 거래량이 동반이 안 됐어요. 한마디로 뭐예요? 계단식 하락이 나왔어요. 거래량이 없는 계단식 하락. 이거는 뭡니까? 수급 공백입니다. 그럼 뭐예요? 수급이 들어왔으면 수급 공백의 자리는 그냥 빠르게 상승이 나오는 게 일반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자리까지는 단기간에 빠르게 급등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그렇죠? 그러한 구간에서 하단 부분에서 대응을 하느냐, 여기 상단 부분에서 대응을 하느냐, 뚫고 올라갔을 때 신고가 랠리에서 대응을 하느냐, 그쵸? 그 전에 그리고 우리가 얼마에서 추가 매수와 신규 매수를 하느냐, 이제는 그 선택의 구간에 있습니다. 제가 전진건설 로봇이라는 종목이 또 있어요. 전진건설 로봇이 주가가 미친 듯이 급등이 되죠. 근데 얘가 하락 조정이 세게 나와요. 여기 마이너스 십삼 퍼센트, 마이너스 십일 퍼센트. 그쵸? 그러면 얘가 여기서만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하다 하락 파동 나온 거거든요. 그럼 얘는 주가가 어디가 저점에서 타점이에요? 이 자리가 저점에서 타점이죠. 그쵸? 그리고 나서 상한가 급등, 갭상승 급등, 거의 이 자리에서 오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 가까운 펌핑이 이렇게 나옵니다. 그쵸? 이 자리 저점 시킨 날짜가 언제였어요? 이월 삼일이었습니다. 그쵸? 전진건설로봇 제가 이월 일일날 얘기합니다. 뭐라고 합니까? 들어보세요. 구간에서 일부 차익 실현했던 것들을 다시 회수하고 재매수하면서 물량을 다시 모아간 다음에 다시 뭐야? 쏜다는 거야. 이런 식으로 얘기하죠. 이월 일일날 딱 이 하단 부근 자리 물량 모아가고 쏜다라고 얘기하죠. 그 부분 정확하게 여기였어요. 그쵸? 지금 여기서 음영 처리된 부분이 어디예요? 상한가 갖고 십자가, 장대 양봉, 그쵸? 어디예요?
<clears throat> 여기, 그쵸? 상한가 가고 십자가, 장대 양봉, 이 구간의 하단을 제가 잡았습니다. 지금 보면 어때요? 정확하죠. 그리고 나서 쏜다라고 했을 때 전량 매도해야 될 구간을 어디라고 말씀드립니까? 여기 이월 십팔 일 날 정확하게 전량 매도 사인 드립니다. 플러스 삼 퍼센트 상승하실 때요. 들어보세요. 여러분, 이 구간 지금 현재 열한 시 대 지나고 있는데 이 자리에서 일단 제 구독자분들은 전부 다 전량 매도 때립니다. 얘기하죠. 전량 매도 때리라고. 절반 매도도 아닌 전량 매도를 얘기합니다. 그 자리가 어디였어요? 이월 십팔 일 자리. 이월 십팔 일 자리 여기였어요. 삼 퍼센트 상승 때 여기였습니다. 이 정도면 뭐예요? 저점 매수, 고점 매도 제대로였죠. 지금 우리가 이 모티브링크에 대해서 해야 될 건 뭐예요? 저점 매수예요. 그쵸? 신규든 추가든. 그리고 저점 매수한 다음에 뭘 준비해야 돼요? 고점 매도를 준비를 해야 됩니다. 거기에 관련된 부분들 제가 정확하게 사인을 드릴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모티브링크 공일공 삼이일이 오이사팔 이쪽으로 모티브라고 문자를 보내주셔서 우리가 추가 매수와 신규 매수를 해야 되는 저점 매수 구간, 그리고 매수를 했으면 뭐예요? 매도를 준비해야 되죠. 고점 매도에 관련된 가격 당일에 받으면 무조건 늦습니다. 하루 이틀 전 혹은 이, 삼 일 전에 진행이 돼야 돼요. 그러한 내용들을 어느 정도 구독자분들한테 무료로 장중 타점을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요거는 천이서주식TV 오만 구독자가 될 때까지는 계속 진행을 할 겁니다. 구독을 했다고 해서 문자가 나가지 않아요. 여기다 구독을 했다라고 구독자 문자 인증을 공일공 삼일일 오이사팔로 모티브라고 주셔야 사인들이 나가요. 모티브에 관련된 추세는 월요일, 화요일이면 이미 윤곽이 잡힙니다. 그렇기 때문에 월요일장 당장 대응하세요. 그리고 제가 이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이제 두 가지의 서비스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같은 경우는 이제 매집주를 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 같은 경우는 이제 단타 종목을 드리고 있어요. 자, 일단 매집주 같은 경우는 지금 이렇게 서버일치 보시면 아시겠지만 보통 한 달에 두세 개 정도만 드려요. 왜냐면 이제 뭐 한 달에 종목을 막 다섯 개, 열 개 나가 전부 다 매매를 할 수가 없죠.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주식 비중과 현금 비중을 맞추기 위해서 한 달에 두세 개 정도만 나간다라고 보시면 되고, 일단 이러한 부분들은 제가 이제 구독자분들을 조금 이제 늘리기 위해서 진행을 하는 부분이 있어요. 지금 구독자가 만 육천 명 정도가 되는데 이 부분은 구독자가 이제 십만 구독자가 될 때까지는 제가 계속 이제 무료로 진행을 할 예정이고요. 자, 일단 여기에 있는 종목들, 어, 이거는 다 진짠가? 라는 의심이 들 수가 있는데 실제로 다 검색을 해보면 제가 영상에서 다 언급을 했던 종목들입니다. 이거 매수하세요, 매도하세요, 이런 식으로. 그쵸? 이제 뭐 우리기술투자, 뭐 펩트론, 뭐 블루엠텍, 에스지, 알테오젠 실제로 다 나갔던 종목이에요. 예를 들어서 <clears throat> 펩트론 같은 경우도 얘기를 하죠. 그쵸? 이 뭐라고 얘기하나요? 아마 이러한 구간에서 매수를 때려라 라고 얘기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자리가 뭐야?
이런 자리에서 추세 전환 시도가 나온다? 그럼 뭐야 이거? 신규 매수, 추가 매수 때려야 되는 자리라는 거예요. 얘기를 하죠. 실질적으로 펩트론의 이 자리가 이제 어디였는지 보시면 딱 여기입니다. 여기. 근데 결과적으로 뭐예요? 이 가격대 전후에서 단기 지지가 나오고 급등이 됐어요. 그러면 급등이 나왔을 때 언제까지 급등이 나왔을까요? 딱 시월 중순까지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쵸? 이날 펩트론 같은 경우도 이렇게 매수하라고 얘기하죠. 여기서는 뭐라고 얘기하나요? 언제까지 가져가라고 얘기하나요? 보세요. 얘가 시월 중순에 출시된다고 했으니까 최소 우리는 못해도 뭐예요? 시월 중순 혹은 조금 더 얘기하죠. 시월 중순까지 가져가라. 그리고 이게 알테오젠 같은 경우는 지금도 들고 있어요. 다른 종목들은 다 완전히 매도가 됐죠. 근데 알테오젠 같은 경우는 보시면 제가 이제 사월 팔일 날 십육만 오백 원 정도의 매수가 들어가서 삼십만 원대에서 절반 매도하고 아직도 절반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알테오젠도 실제로 나갔던 종목이에요. 삼월 이십칠일 날 얘기하죠. 뭐라고 얘기합니까? 블록딜 나왔을 때 이 노란 색깔 색칠한 부분까지 내려온다? 그러면 여기서는 무조건 종목이 없는 사람들은 신규 매수, 종목 위에서 평단 이 가격 위로 있는 사람들은 추가 매수를 때려야 될 자리입니다. 얘기를 하죠. 삼월 이십칠일 날 얘기를 하는데 실질적으로 알테오젠이 삼월 이십칠일 날 이제 그 전에 아마 되게 불안했었던 분들이 많아요. 삼월 이십칠일이면 이제 여기거든요. 여기 삼월 이십칠일 여기. 그쵸? 누가 보더라도 추세가 이탈이잖아요. 근데 이러한 부분들 제가 어디서 매수를 하라고 얘기하나요? 정확하게 여기서부터 여기 이 가격대에 들어오면 그냥 신규 추가 때려라 라고 얘기합니다. 실질적으로 주가가 이제 삼월 이십칠일부터 시작해서 어떻게 됐는지 보면은 삼월 이십칠일 보세요. 날짜가 급락이 나와요. 그쵸? 급락이 나오고 여기 또 떨어집니다. 떨어집니다. 그쵸? 떨어져요. 정확히 여기서 지지가 돼요. 보이시죠? 정확하게 어떻게? 딱 이 가격대 여기까지 떨어질 거니까 기다리고 이 가격대 오면 매수를 해라. 그죠? 실질적으로 어떻게 됐어요? 이 구간 지지받고 이렇게 계급등하는 상황이 와요. 정확하게 이 가격대 보면 십육만 오천 원, 칠천 원 전후이죠. 한마디로 여기서 얘기하는 부분이 이 매수가 진짜였다는 거예요. 근데 이제 어느 정도 이제 뭐 매도 같은 경우도 잡아드리는 게 에브리봇 같은 경우도 제가 이제 이월 이십삼일 날, 그쵸? 이제 사만 칠천 원에서 매도가 됐다라고 나오는데 에브리봇 보면은 상황이 하한가가 나왔거든요. 하한가. 그쵸? 하한가. 정확하게 하한가 나오기 전에 주가 흐름이 언제였는지 아세요? 딱 이거입니다. 이날. 이날 보시면 언제예요? 이월 이십삼일. 그쵸? 그리고 여기 이월 이십오일. 누가 보더라도 더 급등할 것 같지만 다음날 하한가가 나와요. 이러한 내용들도 제가 여기서 얘기를 합니다. 이월 이십이일 날. 뭐라고 얘기합니까? 그럼 이런 자리는 어떤 자리죠? 매도 자리야. 매도 자리. 어. 차 맞죠? 차익 실현을 해야 되는 자리예요. 차익 실현을 해야 되는 자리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거를 제가 장 끝나고 다섯 시 십이 분에 찍습니다. 신고가는 지금이 아니다. 언제다? 내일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찍는 거죠. 실질적으로 에브리본 이월 이십이일이에요. 다음날 신고가는 내일이라고 찍은 거죠. 장 끝나고 찍었으니까 다음날 매도, 그 다음날 하한가가 갑니다. 급락이 나와요. 매수만큼 중요한 게 뭐다? 매도라는 겁니다. 이러한 부분들을 제가 되게 애매하게 얘기를 하진 않아요. 항상 매수를 해야 될 자리는 매수를 하세요. 매도를 해야 될 자리는 매도를 하세요. 그렇죠? 단순히 뭐 어떻게 애매하게 얘기하면서 그냥 니들이 알아서 판단해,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공일공 삼이일이 오이사팔, 내가 이러한 매집주를 정말 정확한 매수, 저점 매수, 고점 매도를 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공일공 삼이일이 오이사팔로 이제 매집이라고 보내주셔서 이제 이러한 내용들을 꼭 다 받으시길 바래요.